아 맞아. 그래서 여러분들 공지를 하나 해드리자면요, 한 2주에서 3주 정도 카러플 접을 수도 있어요.
공수경보! 공수경보!
왜냐면요, 제가 대회를 나가요. 대회를 나가게 돼서 그 대회 연습을 해야 돼가지고 한 2, 3주 동안은 카러플을 못하게 됐습니다. 이제 정보가 밝혀져가지고 저도 말씀드리는 건데, 저 그란투리스모 대회 나가요. 치레동이라 해가지고 치지직 레이싱 동아리라고 있거든요. 남궁형님이랑 형동님이 주최하시는 이벤트 대회 있는데 거기에 이번에 제가 참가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방송 늦게 켰던 이유가 지금 이 방음부스 안에 플스 세팅하느라 좀 여기가 많이 지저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늦었던 거거든요. 휠 지원받아서 실제 레이싱 휠로 대회 참가해요. 어제 다 테스트하고 그리고 이 레이싱 휠로 실제 운전도 해보고 잘 되더라고.
6월 25일에 카러플 시즌 33 시작되는데요.
난 대회잖아. <laughs> 야, 대회를 내팽개치고 카러플을 해? 아니 지금 참가자 라인업 지금 나왔거든요. 잠깐 보여드릴게요. 자, 뽀구미님 여기 참전하십니다. <laughs> 현직 프로 레이서예요. <laughs> 뽀구미님은 엠페스티벌 나가서 실제로 대회 나가시는 프로 레이서분이신데 이분이 여기에도 참여하시네. 그리고 호주님, 인수님 카트를 하시는 분들이 네, 이렇게 참가를 했어요. 그리고 저번에 차 대회 나오셨던 분들도 다 여기에 참가를 하셨고, 저는 이제 여기 첫 참가 카트 스트리머. <laughs> 라인업이 살벌해요. 그러니까 제가 그냥 이벤트성 대회라고 가볍게 하면 안 되겠더라고. 나 진짜 빵 연습해야 되겠더라고. 그리고 이 대회가 일반 로드 카나 그런 레이싱카로 하는 게 아니라 슈퍼 포뮬러로 해요. <laughs> 진짜 개빵 연습해야 돼요. 저번 대회 때는 일반 차로 했잖아요. 이번에는 아예 포뮬러 카로 하는 거라서 개빵 연습해야 돼요. 팀장 4명이서 저희 참가자들 경매하는 방식으로 할 거예요. 진짜 건너 건너로 몇 번씩 들어봤던 사람들도 있고 초면이신 분들도 있고.
아무도 제황님 안 뽑을 것 같다.
저기요! 그런 말은 나를 슬프게 해. 아 진짜 대회 때만큼은 나 응원해줘라 진짜. 나 까지 말고. 대회 때만큼은 진짜 모두 까기 금지. 대회니까 나도 진짜 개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건데. 와 진짜 qualify 평균 순위 1.5, 레이스 평균 순위 1.5 쉽지 않은데. <laughs> 진짜 개 고인물 2명. 이게 실제 F1 경기처럼 페널티가 있어요. 카트식으로 하면 안 돼요. 컨택 후 추월하면 5초 페널티. 내가 주행하다가 상대방 차량 박았어. 박고 나서 그 차량을 추월하면 페널티예요. 그러니까 절대로 박으면 안 돼요. 박으면은 5초 페널티. 솔직히 여러분들 이게 정상이긴 해. 우리가 너무 미친 레이싱 게임만 했던 거야.
<laughs> 우리가 너무 정신 나간 레이싱 게임을 했던 거예요, 여러분들. 후방 컨택으로 인한 스핀 유발. 내가 만약에 앞차를 박았어. 근데 앞차가 내가 박은 것 때문에 스핀을 해. 그러면 이제 최종 기록에서 10초가 늘어나요. 어뢰 카트라이더식으로 표현하면요, 직부 꽂아서 상대방 카트 돌아가면은 10초 늘어나는 거예요. <laughs> 라인 박탈 추월, 뭐 요거는 좀 어렵긴 한데 만약에 상대가 미리 진입할 라인이 있으면요, 그 라인을 잡아먹거나 방해하면 안 돼요. 카트 같은 경우는 막 상대방이 바깥쪽에서 안쪽을 팔려고 하는데 막 뒤에가 안쪽에서 테러라인 파면서 in으로 진입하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. 그런 걸 여기서 했다가는 그것도 페널티 먹어요. 카트식으로 설명하니까 이게 확 되지. 다중충돌 유발, 이건 뭐냐? 내가 가다가 주행 막자했는데 뒤에서 한 명이 막혔는데 그 막힌 걸로 인해서 뒤에서 한 세네 명이 3kill 맞았어. 이러면은 무려 15초가 까입니다. 브레이크 미스. 그냥 직부 꽂다가 드리프트 타이밍 놓쳐가지고 충돌하면은 그건 바로 페널티 먹습니다. 이 사람들 카트에 절였네. 아, 근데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려면은 이렇게 설명해야 돼. 눈높이. Too move 사고 유발. 너무 많이 움직인다. 뒷사람 드래프트 안 주려고 와리가리 치는 거. <laughs> 그렇게 하면 또 기록에서 5초가 까입니다. 진짜 너무 카트식으로 설명하긴 한데, 근데 이거만큼 정확한 설명이 없어요. 반복적인 too move 행위 금지. 반복적으로 드랩 안 주려고 exceed 쓰고 추월하는 거 막으려고 와리가리 치는 거 안 됩니다. 싸바사 상황 라인 차단. 싸바사가 뭐냐면요, 이제 차 두 대가 일렬로 서가지고 나란히 가는 거예요. 그 상황에서 카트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상대방 밀어내가지고 드리프트 라인 망가지게 막 막잖아요. 그게 안 돼요. 그런 걸 하면은 또다시 5초 까입니다. Exceed는 없잖아. 비슷한 걸로 overtake 있긴 해요. 부스트 기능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그런 기능이 실제로 있어요. 그 기능 써가지고 앞으로 나설 수 있는데 그 상황에서 라인을 막는다 그러면은 페널티 무조건 먹어요. 이러면 게임을 어떻게 하냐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 원래 심 레이싱이나 이제 실제 레이싱 경기에서는 이게 정상이긴 해요. 막으면 안 돼. 후원 상품이 벤큐 모니터, 예선에서 MVP 쓰면은 EX251, 그리고 최종 MVP는 EX271, 총상금 500만원. 치지직에서도 제작을 지원해줬다. 그러니까 이 정도 상금을 걸리고 멤버분들도 아주 쟁쟁하죠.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내가 여기 빼꼼 껴있는 거 맞나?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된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카트라이더 방송을 당분간 중단한다고 한 거예요. 이 라인업을 봐서라도 나는 개 열심히 해야 돼. 이번에 다들 첫 출전이다 보니까 무등급으로 분류가 돼 있거든요. 저의 목표는 한 별 2개까지는 찍어보기. <laughs> 3tier까지는 올라가 보자. 2tier랑 1tier는 너무 사람 영역이 아니고, 아이 내 주제에 무슨 2tier 1tier입니까? 에이 봐봐요. qualifying 1.5등, 레이스 1.5등, 이게 사람이야 이게? 지금 그래서 레이싱 휠을 설치를 하느라고 지금 제가 늦은 거예요. 근데 문제가 뭐냐, 좀 곤란해졌어요. 제 방음 부스가요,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알 텐데 굉장히 작잖아요. 근데 여기 안에다가 이제 페달이랑 레이싱 휠 다 안에다 넣으려고 하니까 공간이 안 나와. 요게 가로 150, 세로 150.
이 공간 안에 어떻게든 우겨 넣어야 된다. 여기 보이죠? 플레이스테이션. 넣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책상 위에다가 대충 이렇게 낑겨놨어요. 저는 방송할 때 본체가 항상 방음부스 바깥에 있어요. 방음부스 안쪽으로 선만 길게 해가지고 들어가는 그런 구조거든요. 문제는 플스도 그렇게 설치를 했어야 돼. 근데 USB 선들이 다 짧아가지고 일단 집에 남아서 굴러다니던 것들 고품질로다가 뭐 다 골라가지고 다 이렇게 안으로 넣었어요. 근데 문제가 뭐다? 이 좁은 공간 안에 레이싱 휠 이런 거 다 넣어야 되잖아요. 자, 일단은 여기 방음부스 입구 쪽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의자 다 뺀 거예요. 원래 의자가 안에 들어가 있었거든요. 페달 놓으니까 의자를 뒤로 빼야 페달을 꽉 밟을 수 있어. 이 방음부스가 겁나 좁아가지고 의자를 이만큼 정도로 다 빼야 어느 정도 이제 운전하는 자세가 나와요. 근데 한 가지 장점이라면 풀 브레이킹 할 때 레이싱용 거치대 스탠드 뭐 이런 거 없이도 의자가 뒤로 안 밀려요. <laughs> 오히려 이건 레이싱 하면서 장점이야. 아무튼 의자가 지금 이 상태고 문제 안쪽. 야, 처참하다. 나 진짜 열악하다 열악해. <laughs> 이 환경에서 저는 대회를 나가야 돼요. 여기 안에 자세히 보시면 여기 페달 보이죠? 이 페달도 <laughs> 겨우 배치했어요, 여기다가. <laughs> 이 휠도 어댑터가 필요하거든요. 전원이 공급이 돼야 돼요. 전원선이 여기로 가서 여기 스피커 뒤로 해가지고 여기 모니터 뒤로 해가지고 요게 휠 어댑터인데 이 어댑터가 어디로 가냐? 다시 여기로 가가지고 여기 해가지고 여기 멀티탭 보이시죠? 여기로 <laughs> 연결돼. 플스선이 여기 쭉 연결돼가지고 <laughs> 여기 방음부스 바깥으로 나가는 거. <laughs> 핸들만 있는 거 아니죠? 여기 아래 있는 발판도 따로 선이 연결되거든요. 이 선은 어떻게 돼 있냐? 여기로 나와가지고 책상 밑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나와요. 그래서 지금 아이패드 가지고 카러플 방송할 거면요, USB 선 위에다가 아이패드를 올려놓고 방송해야 되는데 아이패드 연결해가지고 카러플을 하잖아요. 왼쪽 팔목에 레이싱 휠이 닿아요 지금. <laughs> 좀 더 옆으로 못 옮기나 이거? 야, 옆으로 옮길 수가 없어. 야, USB 선이 짧아가지고 옆으로 옮기면 안 돼. 그냥 이대로 방송해야 돼. 미치겠네. <laughs> 나 진짜 너무 열악하다 이렇게. <laughs> 근데 휠이 여기에 있으면은 다른 걸 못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매번 방송할 때마다 이 휠을 풀어서 옆에다가 옮겨놔야지 방송이 가능하다. <laughs> 플스에다가 캡처 카드 연결한 다음에 캡처 카드에서 pass-through로 해가지고 이 모니터로 연결했어요. 그래서 문제가 뭐다? 플스는 HDMI에 연결돼 있고 방송 컴퓨터는 DP에 연결돼 있어가지고 모니터 입력을 <laughs> 바꿔야 해. 하, 진짜 방송으로 먹고 살기 힘들다 얘들아. 너희들은 방송하지 마라. 이거 내가 돈 벌면은 내 방송 환경, 방음부스 환경부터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어. 그리고 이제 플스로 방송 송출하려면은 아이패드에 물려있던 캡처카드를 플스 거로 바꿔줘야 돼가지고 맨날 방송할 때마다 뺐다 꽂았다 뺐다 꽂았다 해야 돼요. 방음부스 새 거로 갈아야 된다고? 갈아줄 사람? <laughs> 침대부터 뺄까 그냥? 근데 침대를 빼면 나 어디서 자지? 그게 또 문제야. 아무튼 대회 나가기 위해서 플스는 여기다 설치하고 의자를 뒤로 당기면서까지 이 세팅을 했다. 아무튼 플스 가지고 그란투리스모를 했단 말이에요. 근데 문제가 뭐다? 방송용 세팅이다 보니까 플스 화면을 보려면요, 방송컴도 켜져 있어야 플스 화면이 나오거든요. 안 그래도 방송컴만 켜도 방안이 더 뒤지는데 방음부스 온도 아니에요. 실제 제 방 온도예요. <laughs> 방음부스는요 여러분들 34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와, 이러다 진짜 죽겠다. 대회 나가려다가 진짜 사람 죽겠어 이거. 아, 그냥 전기세 돋가고 에어컨 무진장 켜고 있어요. <laughs> 진짜 전기세 아끼려다가 병원비가 더 나오겠어 이러다가. 지금 에어컨 켜가지고 방음부스 온도가 28도예요. 안 키면은 31도는 기본으로 찍는데 플스랑 방송컴을 둘 다 켜야 되다 보니까 두 기기에서 나오는 열이 엄청난 거야. 그 결과 방음부스가 아닌데도 그냥 방 전체가 31도가 찍힌다. 방음부스는 34도. 어? 에어컨 틀어도 그 정도냐고요? 네. 방음부스가 27도면 굉장히 시원한 편이에요. 그냥 방음부스는요 여러분들 진짜 한겨울에 창문을 다 열어 제끼지 않고서는 제가 방음부스 안에 있을 때 27도 밑으로 내려가 본 적이 없어요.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방음부스 안에다 세팅 다 했고,
그럼 비키니 입고 방송해야겠네. 도대체 얼마나 더운 거야?
굳이 비키니여야 할까? 솔직히 더 해보려고 하기에는 방음부스가 이제 좁아. 예전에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싶었는데 이 안에서 한 5, 6년 동안 방송해보니까 방음부스가 작아. <laughs> 그래서 다시 얘기하자면은 제가 그란투리스모 대회를 나가기 때문에 당분간은 카러플 방송이 없을 예정이다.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